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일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젊은 이누리 이순의 김태영 집사님께서 빌립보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빌립보에 사는 모든 성도와 또한 감독들과 집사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너희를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하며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간구함은 너희가 첫날부터 이제까지 복음을 위한 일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라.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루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내가 너희 무리를 위하여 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너희가 내 마음에 있음이며 나의 매임과 복음의 변명함과 확정함에 너희가 다 나와 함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됨이라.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너희 무리를 얼마나 사모하는지 하나님이 내 증인이시니라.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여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오늘날의 동유럽 지역에 세운 최초의 교회로 올 한 해 열심히 달려왔던 사도행전 십육 장에 나와 있습니다. 빌립보 도시는 고대 마케도니아의 로마 식민지였는데요. 수많은 로마 퇴역군들이 거주한 까닭에 로마에 대한 애국심이 아주 각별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곳에서 예수님이 세상의 진짜 왕이라고 선포할 때 수많은 반대에 부딪혔던 것이지요. 바울이 그곳을 떠난 후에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 빌립보 교인들은 계속되는 반대에 시달렸고 심지어 박해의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활기찬 공동체를 유지하며 예수님을 신실하게 따라 쫓아 살았습니다. 그런 빌립보 교인들에게 바울이 위로의 편지 계속해서 동역하고 있음에 감사의 편지를 쓰게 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어, 주석에서 말하는 표면적인 이유이고 빌립보 교인들에게 편지를 쓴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는 바울의 상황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듯이 옥중서신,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쓴 편지입니다.
이 갇혀있는 감옥은 로마 감옥으로 로마 황제에게 상소하여 로마에 도착했고 재판을 위해 이 년 동안 셋집에서 가택연금을 당했을 시기입니다. 줄곧 대기만 하고 있을 때 그때 빌립보 교회의 신실한 신자인 에바브로디도라는 사람이 바울에게 무엇인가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빌립보 교인들이 바울의 상황을 듣고 십시일반 거둔 헌금을 들고 온 것입니다. 지금 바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돈입니다. 감옥에 있는 사람이 뭔 돈이 필요하냐 싶지만 지금 바울의 가택연금인 상황은 그 누구도 바울에게 따로 밥을 주거나 집에 월세를 내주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이전처럼 밖에 나가서 텐트를 만들 수도 없는 상황입니다. 바울은 오로지 외부의 지원으로만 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바울에게 빌립보 교회의 재정적인 도움은 말할 수 없이 감사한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겠죠. 감사한 마음을 담아 빌립보 교회에게 편지를 쓴 것이요. 배경을 알고 다시 말씀을 차근차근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제 안에 자꾸 불손한 생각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바울이 이 편지를 쓴 것이 순수한 의도로 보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온 것이 있으니 가는 것이 있는 게 아닌가. 빌립보 교인들의 향한 감사의 메시지가 진정한 감사였음에도 의도적인 감사로 보이기 시작한 것이죠. 순수한 감사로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자꾸 드는데 죄로 타락한 저의 눈으로는 바울이 이제 더 이상 순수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오늘 묵상한 메시지가 나온 듯 싶습니다. 이번 주 주일에 키즈누리 박신애 목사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사랑에 대해 전하시며 예수님과 다윗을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를 사랑하는 한결같은 모습의 예수님, 여기서 한결같은 이란 표현이 구약에는 다윗에게 적용되었는데요. 다윗이 하나님께 왕으로 택함을 받았을 때는 골리앗을 이겼을 때도 아니었고 하나님을 예배했을 때도 아니었습니다. 바로 양을 치던 목동일 때, 그때 한결같은 마음으로 양을 돌보았던 다윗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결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한결같다라는 톰이란 히브리 단어가 사용되었는데 우리나라 말로 뭐 정직함, 신실함으로 표현되어 있는데 이 톰이란 단어를 좀 더 풀어서 설명하면 사람들 앞에 있을 때나 혼자 있을 때나 모습이 같은 사람을 뜻한다고 합니다. 즉 다윗은 남의 양을 돌볼 때나 자신의 양을 돌볼 때나 자신의 목숨을 다해 양을 지키는 톰 같은 이 모습이 있었고 하나님은 이 모습을 보고 다윗을 선택하셨던 것이죠.
오늘 저에게는 없는 바울에게 있는 이 톰의 모습이 다시금 떠올랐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순수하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하고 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여러분 모두를 얼마나 그리워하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세웠을 그 당시부터 지금 감옥에 갇힐 때까지 항상 함께했던 빌립보 교인들을 향한 사랑과 감사가 넘쳤고, 그 사랑과 감사를 우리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편지로 남아있고, 그 사랑의 편지가 지금까지 이어져 우리가 읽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보는 빌립보 교인들을 사랑하는 바울, 감사하는 바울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실 한결같은 삶을 살고 싶은 마음이 제 안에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어제까지 읽었던 까닭없이 하나님을 섬겼던 한결같은 욥과 같이 네 양 내 양 상관없이 목숨을 다해 양을 쳤던 다윗과 같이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결단이 저와 우리 우신 가족에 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빌립보서를 통해 바울이 처한 이 처참한 상황 속에서 누리고 고백하는 진정한 감사, 진정한 기쁨을 배우고 싶습니다. 그렇게 한결같은 마음으로 살고 싶습니다. 정직하게, 신실하게 한결같이 살고자 결단하는 우신 가족들과 제 마음속으로 성령님 찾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찬양은 말씀을 봉독해 주신 김태영 집사님의 추천과 사연인데요. 태영 집사님께서 청년회 때 자주 들으시던 찬양이라고 합니다. 찬양의 제목은 Jesus, I want to know You 라는 찬양입니다. 가사가 영어로 되어 있는데요. 예수님, 하나님을 정말 알고 싶다고 고백하며 딱 한 가지 알고 싶습니다. 나를 향한 당신의 사랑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내용의 찬양입니다. 이 찬양을 들으시는 우신 가족분들에게 딱 하나 전해지길 소망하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찬양 들으시겠습니다.
Jesus, I want to know you. I want to touch you. Feel your heart and feel your love.
for me. Jesus, I know you know me. I know you wait for me. So take my heart, take my life, my Lord. Father, I want to serve you. I want to praise you, worship you, and be in you, my Lord. Father, I know you love me. I know you want me. So take my heart, take my life, my Lord. One thing I want to know, one thing I want to hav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for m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for me. One thing I want to know, one thing I want to hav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for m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for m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for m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it is your love for me.